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충청남도 서산시 인지면에 나와 있어요. 서산 시내에서 약 10분 거리 위치한 전원주택 마을에 잘 관리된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이 집이에요. 정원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고 또 텃밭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유실수 나무가 한 3년생 이렇게 내년부터 과일이 많이 열린다는 주인분의 소개가 있었습니다. 여기 앞에는 이거 공영 주차장으로 이렇게 사용해요. 지분으로 이렇게 드리고요. 이쪽이 이제 대문이고, 정원부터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예, 우측은 이렇게 꽃밭으로 이렇게 갖고 오고 있고, 잔디도 푸짐하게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전원주택은 물빠짐이 좋아야 됩니다. 이렇게 물빠짐 시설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어서 올해 비 엄청 왔잖아요. 그래서 비 피해도 없고 습하지도 않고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전원주택입니다. 이 집은 사장님께서는 떠나기가 싫대요. 근데 사모님은 도시에서 사시고 사장님은 여기서 사시니까 좀 불편하대. 그래가지고 사모님 의견대로 억지로 이걸 지금 매매하시는데 뭐 가격을 인하해서 팔 생각은 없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일단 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멀리서 보면 이게 나비 모양의 꽃이에요. 그래서 나비 바늘꽃 이렇게 있고 코스모스가 이렇게 피어 있고, 그리고 좀만 있으면은 형형색색의 국화가 이렇게 핀다고. 아우, 여기 국화 꽃망울이 많이 이렇게 돋아 있어요. 이게 국화꽃이라고 합니다. 토지 면적이 도로 지분까지 286평이고요. 알땅만 해서 한 260평 이 정도 됩니다. 알땅만 이렇게 되고, 이쪽은 복숭아나무, 복숭아, 블루베리, 또 보리수나무 이렇게 많이 있고요. 요게 3년생 사과나무라고 합니다. 사과나무. 요거는 앵두나무도 이렇게 있고요. 텃밭이 넓어요, 은근히. 네, 이거는 토란인가요? 네, 토란 비슷하게 뭐 강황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렇더라고. 비슷하더라고요. 이렇게 있고, 이거 가꾸시려면 이렇게 되려면 한 3, 4년 걸려도 이 정도 안 돼요. 이분이 진짜 여기서 밭에서 살다시피 이렇게 하셨어요. 이렇게.
여기는 전부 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여기서 버스 정류장 360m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여기가 보세요. 이거 김장 배추 이렇게 심어 가지고 김장 거리는 안 사 드셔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안 사서 김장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무 재밌잖아요. 이렇게 이게 텃밭 가꾸시면서 재미있게 사실 분. 여기가 자연환경이 너무 좋아요. 축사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텃밭이 너무 예쁘고요. 좌측면에서 바라본 주택 모습입니다. 이런 주택 모습이고요. 뒤에는 현지인 분이 계시고 여기는 외지인 분이 한 5가구 이렇게 모여서 살고 있습니다. 5가구, 6가구인가요? 이렇게 모여서 살고 계시고, 요거는 벌써 마늘을 이렇게 심어서 놨어요. 딸기밭도 있고, 아, 쪽파 김치 담으면 진짜 맛있겠네요. 요거는 생강 이렇게 돼 있고요. 이쁘죠? 네, 이렇게 모양낸 향나무도 이렇게 있고요. 잣나무도 저렇게 모양이 예쁘게 이렇게 했어요. 이런 나무는 아마 구입하려면 꽤 비용을 지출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무슨 꽃씨를 이렇게 하나요? 이렇게 꽃씨를 이렇게 해서 심으시려고 꽃씨를 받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포도, 그죠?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은 콩나무 뭐 이렇게 있는데 호박도 있고, 아, 이쪽은 너무 우거졌네요. 네, 우거졌어요. 이 멍멍이 집이에요. 여기가 멍멍이 이거 하는데 이거 한 100만원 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 호박. 아, 명절 지나고 나니까 금방 이제 가을이에요. 이렇게 호박이 다 익어가고요. 네, 뒤쪽 한번 보실까요? 뒤로 갈 수 있을까요? 여기 뒤쪽 창고. 네, 이렇게 또 막 호미 뭐 이런 게 잔뜩 있죠. 이렇게 있고, 이건 뭔가요? 여기서 당근술 이렇게 보관하고 계시네요. 솔방울주, 보리수, 찔레 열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양하게 재밌게 사시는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돼 있고요. 여기서 마트, 맛집, 은행, 카페 한 2.5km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뒤쪽으로는 못 갈 것 같아요. 아, 갈 수 있겠네요. 아, 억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가야 편하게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이쪽은 뒤쪽 모습이에요. 뒤쪽. 아우, 저 집은 현지인 댁인데 감나무 보세요. 감이 엄청 굵은 감이 열렸어요. 저렇게. 아유, 가을이 진짜 풍성하네요. 네, 이렇게 수채화 같은 모습이 너무 예쁜 그런 집이에요. 마을 모습도 좋아요. 이렇게. 예, 혐오시설 없고 너무 깨끗한 그런 마을입니다. 뒤쪽은 이게 복분자 나무 같아요. 복분자 이렇게. 빈 공간 없이 이렇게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그죠? 이렇게. 어우, 복분자도 많이 퍼졌네요. 네, 옆집도 이렇게 텃밭이 있는데 이렇게 배추가 잘 자라고 있고, 옆집은 대추 보세요. 대추. 어우, 대추가 엄청 굵습니다. 이렇게 잔뜩 열었어요. 이렇게 산유수는 열매가 안 보이고요. 이렇게 돼 있고, 네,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창리포구 바닷가가 한 16km, 16km만 한 20분 갈 거예요. 서산 호수공원 여기서 7km 거리에 있고요. 서산 버스터미널 여기서 8km 거리에 버스터미널 있어요. 서산 IC가 22km 거리입니다. 정원 너무 예쁘죠? 파릇파릇한 잔디 정원이 너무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달리아 꽃, 저쪽은 수국 막 예쁘죠? 루드베키아, 그리고 예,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데크도 이렇게 단단하게 해놨어요. 이 집이 2018년 8월에 준공된 집이에요. 이렇게. 근데 관리가 잘 돼 있고 또 되는 집 아닌가 같습니다. 이거 보세요. 제비집이 이쪽에도 하나 있고요. 이쪽에도 하나 있고 너무 예쁘죠? 이 수채화 같은 이 풍경이 예쁜 그런 시골 마을 전원주택입니다. 이제 내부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저는 IC가 그렇게 멀지 않게 위치하고 있어서 서울 갈 때 이럴 때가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은 현관 입구 모습이고요. 우측에 4짝짜리 키 큰 장 시공되어 있고, 좌측은 예, 보드인가요? 예, 보드 같습니다. 보드로 시공되어 있어요. 천정은 나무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 중문은 3연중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되어 있고요. 중문 앞에서 바라본 내부 모습입니다. 내부 이런 모습이에요. 주방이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이쪽이 거실이에요. 거실. 거실이 엄청 깔끔하고 넓고 그렇습니다. 거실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 사이즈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거실 사이즈 보겠습니다. 4.4, 보통 4m 나오거든요. 4.4면은 아주 좋습니다. 네.
거실 끝에서 주방 끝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8.8 천정 높이 보겠습니다. 3.3 이렇게 나오고요. 전체적인 모습 화면에 담겠습니다. 천정, 예, 벽, 예, 바닥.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사시 한번 볼까요? 사시는 어느 제품일까요? 아, 영림 제품입니다. 영림 베란다 전용창 시공되어 있고, 유리는 22mm 같아요. 22mm. 그리고 여기서 벽 두께 한번 측정하겠습니다. 벽 두께. 사시 틀 두께 23cm, 벽 두께는 29cm 이렇게 나오는데요. 29cm 다 기록하겠습니다. 29cm 정도 나옵니다. 네, 주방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쪽이 주방입니다. 내부 이렇게 볼 때는 2018년 주택 같지가 않아요. 이렇게 보면은 거의 신축 주택급 이 정도 과장해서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예, 깔끔합니다. 이렇게. 그죠? 예, 싱크대도 깔끔하고. 아, 한샘 거네요. 한샘. 그러면은 요것도 싱크대도 한샘인가요? 네, 한샘이네요. 한샘. 그럼 신발장도 한샘인가 가서 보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아우, 이거 보세요. 통풍에 좋은 이렇게 음식 이렇게 돼 있어요. 예, 통풍에는 맥주 이런 거 드시면 안 됩니다. 소고기도 안 좋고. 예. 아, 신발장도 한샘 겁니다. 신발장도 한샘 거. 다 주방 싱크도 한샘 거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 냉장고 자리 두 개 돼 있고요. 이렇게 우측에 다용도실. 아유, 다용도실이 엄청 넓어요. 이렇게. 그죠? 냉장고 이쪽 다용도실에 두 개 놓고요. 저쪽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쪽에. 그리고 넓어요. 구조가 좋네요. 그리고 이쪽에 포켓도어를 설치돼서 공간 활용을 증가시켰어요. 이렇게. 아, 문도 FM으로 이렇게 시공이 됐습니다. 칭찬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천정고가 높아요. 이렇게 거실 천정고가 높은 집이고요. 여기는 작은 방. 네, 작은 방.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작은 방. 두 번째 큰 방입니다. 이쪽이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 여기 국가유공자 증서마에서 상도 엄청 받았네요. 예, 이렇게 해서 이쪽 보시면 멀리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대통령상도 받으신 분입니다. 이쪽은 메인 욕실.
네, 개근상도 못 받은 사람이 있는데 대통령상까지 받으셨어요. 부럽습니다. 네, 부러워요. 네, 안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쪽이 안방이에요. 안방. 이렇게 돼 있고요. 서산 호수공원이 한 7km 거리에 있고요. 서산 버스터미널 8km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거 맛집이 가까워요. 맛집이 여기가 2.5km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안방 엄청 넓죠. 안방 넓습니다. 이렇게 침대 큰 거 놓고 여기 안마 의자 놓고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되는데 엄청 넓습니다. 여기는 안방 화장실, 네, 안방 화장실 이렇게 돼 있어요. 방 3개, 욕실 2개, 거실 기준 남향에 가까운 남동향입니다. 이쪽이 남동향 방향입니다. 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 1로 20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자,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